바나나, 바나나 주세요, 아빠. 바나나 주세요. 우와, 그거 대단하다. 자, 포도. 포도 뭔지 알아? 자, 포도. 우와!
채연이 초코칩 쿠키 꺼내주세요.
대단한데? 우와, 채연아, 이거 초코칩 쿠키도 알아? 우와.
딸기 우유 꺼내주세요.
아, 어렵다.
딸기 우유 아는데?
우와! 우와, 대단하다!
채연이 짜장 꺼내주세요. 짜장.
채연아, 카레 어딨어, 카레?
카레는 없거든요?
그러면 피망, 피망. 이건 짜장. 우와! 피망 어딨어, 피망? 피망 보고. 이게 피망이야? 우와! 대단한데? 그 다음에 마늘 어딨어, 마늘? 채연이 마늘 뭔지 알아? 어렵다. 마늘. 아, 마늘 너무 어려운데?